오빠, 이것 좀 빼줄 수 있어?
뭔데? 헐, 이걸 어떻게 빼?
레고 10년 했다면서 그것도 못 빼? 뽑아.
빼봐, 빼봐.
자, 됐지?
뭐야? 아, 뺄 수 있잖아. 아, 혼난다 진짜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레고하면서 개빡쳤던 순간들입니다. 여보, 왜 이럴 때 있잖아. <laughs> 이거 <laughs> 아, 보기만 해도 싫어. 너무 싫어. 왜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빼려고 이빨로 이거 알지?
어.
이러다가 이빨 깨진 친구들도 나 봤거든? 진짜 이거는 보기만 해도 짜증나. 진짜 겪어본 사람만 아는 그런 고통?
짧은 손톱으로 캔음료 딸 때 약간 이런 느낌.
아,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
뭔지 알지?
내가 오늘 이거 빼는 법을 알려줄게.
빼는 방법이 있어?
있어. 어렸을 때 레고 힘들게 빼던 그 시절이 아니야. 레고를 사잖아? 이런 레고 분해기가 들어있어.
아, 저거 뭔지 알아.
이거 모르는 사람 진짜 많더라고. 이건 내가 봤을 때 인류가 발명한 최대의 발명품이라고 내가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편리한 부품이야.
이제 처음 만들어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뭐 하는 건지 잘 모르실 것 같아.
잘 몰라.
나도 몰랐거든.
아, 그래? 이게 원래 기존에 뭐 2,000원, 3,000원에도 판매하는 곳이 있어. 근데 보통 한 5만 원 이상 되는 레고를 구매하잖아? 이게 하나씩 꼭 들어있어. 저렴한 애들한테 안 들어있어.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게. 원래는 요런 거 많잖아. 그냥 뭐 이거 굳이 이빨 안 쓰더라도 뽀각하면 되거든. 사실 이렇게 힘줄 때도 힘이 들어가. 막 손톱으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. 근데 이 분해기를 딱 써서 자, 일단 바닥에 붙여. 지렛대의 원리.
손이 안 아파, 일단.
맞아. 그것만 해도 충분히 대단한 거거든. 이럴 때는
근데? 오, 한꺼번에 할 수 있어. 두 개를 동시에.
할 수 있어.
근데 그걸로도 저게 된다고?
된다니까? 이거 이대로 붙여볼게. 아, 웃지 마. <laughs> 된다니까? 어? <laughs> 잠깐만. 이게 여기서 안 되니까 요걸로도 사실 힘들어 좀. 근데 이 친구가 3명이면 어떨까?
세 개나 필요해.
<laughs> 이렇게 잡고 잠자리처럼 여기를 딱 해. 그리고 힘을 조금만 줘. 살짝만.
오.
너무 쉽게 뽑히지 않아?
근데
왜?
부품은 조그만데 너무 많이 들어가.
배보다 배꼽이라는 거지?
근데 그럼 1 곱하기 1 같은 거 있잖아.
보여줄게. 아, 너무 싫어. 아, 나중에 난 내 아들이 이거 빼달라고 아빠 하고 왔다고 왔을 때 아들아 미안하다 했을 것 같아. 분해기가 있다면? 아, 이 친구도 이렇게
그럼 그냥 바닥에 안 깔려있어.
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잘 봐.
좀 더 긴 거는?
좀 더 긴 거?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. 이런 거. 아! <laughs> 이 정도로 했잖아? 이 틈 생긴 거 보여? 여기? 여기? 요 뒷부분이 날카롭거든. 여기를 후벼 파주면 돼. 싹. 아, 요런 식으로.
그래도 힘들긴 하다.
힘들어. 좀 힘들어.
그냥 그렇게 잘못 안 끼우는 게.
맞아. 여러분들도 최대한 실수를 안 하게 끼우는 게 가장 좋은 꿀팁이라는 거 말씀드려요. 왜 여보 막 열심히 조립을 해. 근데 부품이 안 보일 때가 있어.
맞아.
근데 나는 지금까지 레고를 10년 동안 만들면서 이거 하나는 내가 거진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? 진짜 내가 아무리 찾아도 없어. 그럴 때 내가 마지막으로 쓰는 꿀팁 하나 알려줄게. 보여? <laughs> 이것도 여기 꼭 끝에가 있어. 여기 이렇게 접어진 부분에 여기서 안 나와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이게 지금 잘 보이는 갈색 부품이잖아. 투명색 부품이 <laughs> 들어가 있을 때가 있어. 마침 여기 있어. 이런 거. 다 보여? 내가 레고 만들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버린단 말이야. 뭔 놈의 이렇게 레고를 어질게 만드냐? 아유 좀 치우면서 만들어라, 치우면서 만들어라 하고 봉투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신단 말이야. 난리 나는 거지. 아 진짜 근데 안 들어있는 거 있어. 근데 안 들어있는 건 있잖아. 이런 봉투 하나가 안 들어있어.
아, 저번에 그거 있었잖아. 사슴 하나 안 들어있어.
맞아. 내가 산타의 썰매를 샀었잖아. 루돌프가 4마리가 들어있어야 되거든. 3마리만 들어있는 거야. 큰 실수를 해 이렇게. 뭐 봉투 하나가 없다거나 커다란 뭐 피규어가 아예 없다거나 이런 적은 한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.
그러면은 근데 진짜 아무리 찾아도 진짜 없어. 그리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?
아, 자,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일단 싸제 사이트에서 부품을 구매하는 거야. 레고 부품만도 팔거든. 첫 번째 내가 알려주고 싶은 사이트가 브릭링크야. 브릭링크에 들어가면 지금까지 나왔던 레고 브릭들을 전부 다 한 개씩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야.
그러면은 1 곱하기 1 부품이 하나가 없는 거야. 그거 한 개도 살 수 있어?
이거 하나만도 살 수 있어.
그럼 그거 하나만 배송으로 와?
샵마다 좀 배송 정책이 달라서 얼마 이상 구매해야 발송해준다 약간 그런 룰은 있지. 근데 나는 해외 구매를 할 줄 모른다 했을 때 우리나라에도 이 레고 부품만을 이렇게 파는 사이트들이 있어. 예를 들어 브릭투게더, 튜브앤스터드, 그리고 레고 부품이라고 네이버에 치면은 여러 가지 그 사이트들이 뜨거든. 거기서 또 따로 구매하는 방법도 있어. 거기도 마찬가지로 최소 구매 단위가 있는 거 잘 확인하고 구매해야겠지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이 있어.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누락 신청을 하는 거야. 근데 이때는 진짜 내가 만들다가 누락 부품이 있는 것 같다라고 확신했을 때 신청을 하는 거지. 왜냐면 이걸 또 악용하는 사례들도 많았었고, 그래서 이게 좀 큰 부품 같은 거 누락 신청할 때는 레고에서 전화를 또 해주더라고. 진짜 뭐 없는지 시리얼 넘버 좀 불러달라 이런 식으로 구매 이력 확인하면 보내주겠다, 그런 방법들이 있어.
내가 앉아서 레고 만들다가 제일 화가 나는 순간이야. 이렇게 큰 부품이 떨어지면 찾는 거라도 쉬워. 이런 애들 떨어지면 이거 거의 <laughs> 찾을 확률이 희박해지거든.
내가 어떤 부품이 떨어졌는지 알면은 괜찮아. 근데 뭔 떨어지는 소리는 분명히 들렸어.
여보, 근데 떨어지는 소리 들린 건 다행이야. 떨어지는 <laughs> 소리가 안 날 수도 있어.
안 들려? 아, 그래? 그러면 떨어졌을 때 어떤 방법을 주로 써?
2년 이상 되잖아? 그 순발력이라는 게 생기거든? 조립하다가 떨어뜨리는 순간 내 허벅지를 오므리면 돼.
그게 되냐고.
돼. 아, 내가 허벅지가 두꺼워서 그런가?
허벅지끼리 안 붙을 수도 있어.
여보 허벅지 사이에 안 붙어 이렇게?
난 안 붙어.
아, 그래? 그럼 떨어지겠다.
떨어져.
불편하네. 왜 그렇게 살아? <laughs> 살 좀 찌워. 레고 하려면 살 좀 쪄야 돼. <laughs>
공간을 애초에 넓은 공간에서 만드는 게
맞아. 깔끔한 공간에서, 지저분한 공간에서 만들면 나도 스트레스 받고 얘도 스트레스 받아.
<laughs> 얘는 왜 받아?
주인님이 날 만들다 버릴 수 있거든. <laughs> 레고 처음 하는 사람들 이거 레고 안 만든다고 막 부수고 버리고 그러더라고.
아니, 근데 생각보다 힘들어. 나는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. 테크닉 같은 거 특히.
이거다, 이거. 다 만들어졌는데 바퀴가 <laughs> 안 움직이는 거. 난 분명 핸들 돌렸는데 조향이 안 돼.
그래서 내가 그냥 써 이랬잖아. <laughs>
그냥 굴리지 말자. <laughs> 그랬었잖아. 아, 근데 또 테크닉은 움직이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. 어려워. 이거 아래만 봐도 지금 딱 봐도 어려워. 레고 처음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헤매야 돼. 근데 나도 실수를 많이 하는 편이야, 테크닉 만들면서. 내가 다 만들었는데 안 굴러가잖아? 어디가 틀렸는지 몰라. 근데 어디가 틀렸는지 알아냈다고 쳐? 안 빠져, 이게. 이게 약간 그 엇갈려 이래서 끼는 방식이라서 튼튼하게 하려고 설명서를 거꾸로 봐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야. 우리 또 브리키가 이런 것도 잘 고치잖아. 브리키가 한 5분이었나? 5분 만에 고쳐버리더라고.
아니, 어떻게 고치는 거야?
많이 만져봤으니까.
나중에 그런 것도 해야겠다. 레고 고쳐주는 거.
고쳐주는 사람, 고쳐주는 사업 괜찮다.
사업.
아이디어 하나 드릴게요. 아, 실제로 진짜 하지 마시고요.
우리가 해야지.
우리가 할 거야?
<laughs>
<laughs> 해결 방법을 말 안 했네.
해결 방법 1. 그냥 전시용으로 둔다. 2. 분해한다. 3. 포기한다.
그거 해결 방법이 아닌 것 같은데, 여보.
<laughs> 4. 새로 산다.
<laughs> 그래, 사촌 동생 주고 새로 산다. 괜찮다 그거. 내가 알려주고 싶은 해결법은 이거야. 큰 테크닉을 처음 사서 조립하는 것보다는 작은 레고부터 시작하는 거, 그거 괜찮은 것 같아. 너무 작은 것도 안 돼 또. 그리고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되는 박스, 그 정도 사서 내가 조립을 해보고, 아, 레고를 더 만들어 보고 싶다 하면 큰 걸 사는 거지 그때.
이 부품 알아?
아, 경첩브릭.
난 이 부품 방향이 그렇게 헷갈리더라고.
왜 이게?
이쪽인지 이쪽인지 헷갈리더라고.
그래? 나는 이거 잘 모르겠던데.
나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있을 거야.
공감하신 분들 꼭 댓글 남겨주세요.
나만 그런가? <laughs>
여보만 그런 걸 수도 있어. <laughs> 여보, 레고 타워 브릿지 만들어 봤어? 그 타워 브릿지 보면 정확히 좌우가 대칭이야. 근데 거기에 곱하기 4, 곱하기 8 이런 설명서에 이런 것들이 많아.
뭔지 알아.
그치?
곱하기.
딱 그거를 다 만들어서 성취감을 하나 느꼈는데 곱하기 8.
맞아. 아예 똑같으면은 한 번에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. 조금만 다른 거야.
좌우 대칭으로 만든. 근데 그거 곱하기 2도 아니야. 그런 제품들이 이제 손맛이 좀 덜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.
아, 콜로세움 같은 거.
아, 나 생각하기 싫어. 콜로세움은 진짜 악몽이었지. 근데 곱하기도 아니야, 콜로세움은.
반대야?
조금씩 달라.
아, 더 싫어.
너무 싫어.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은 곱하기 4가 나오잖아. 어쨌든 내가 이걸 다 만들어야 돼. 그래야 완성할 수 있어. 동시에 조립하는 거야, 4개를 놓고.
맞아. 뭔가 그리고 더 조립을 빨리 하는 기분이 든다.
맞아, 맞아. 또 바로 끝내기 아쉬우니까 몇 가지만 더 보여줄게. 색깔 다른 거 같지?
다른 부품 아니야?
아니야, 똑같은 거야.
뭐지? 샌드 그 색깔 아니야?
아, 아니야. 둘 다 흰색이야. 샌드는 이 색이고 이거 두 개는 흰색이야.
아, 더 연하네?
이게 바로 그 변색이라는 거야. 이 흰색 레고에서 좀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거든? 햇빛 잘 비추는 데 들면 바로 이렇게 돼. 바로는 아니고 얼마 못 가서.
그게 며칠인데.
그건 잘 모르겠어. 그 내가 논문은 내가 아직 작성하기 전이거든? <laughs> 그래서 레고 타지마할 같은 거 아예 다 흰색이잖아. 이렇게 돼. 이런 타지마할 나 많이 봤어.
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더 리얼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맞아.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쨌든 얘도 나이를 먹는 거잖아. 우리가 새로 산 신발 신고 친구들이 신발 밟잖아.
근데 좀 마음이 아프긴 하겠다.
그래서 안 뜯는 사람도 많아. <laughs>
그래서 케이스가 필요하구나.
그치. 아, 케이스에 넣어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돼.
아, 진짜?
응.
아예 해가 안 드는 곳에 있으면은
해 안 들고 서늘한 곳에 있으면 변색 속도가 느리겠지.
아, 변색은 무조건 되는구나.
더디겠지. 공기 중에 노출이 되는 거니까. 이 봉투 안에 있으면은 거의 안 되지.
아, 그냥 더 빨리 되냐 천천히 되냐의 문제네.
맞아, 맞아.
그럼 그냥 어차피 될 거면 나 같으면 그냥 햇빛 있는데 예쁜데 놀래.
그래서 변색기 다 진행됐을 쯤에는 재발매 할 거야. <laughs> 아, 이게 해결법이 과산화수소수에 담그면 더 하얘지는 그 연구 결과가 있기도 해.
해결이 된대? 아, 진짜? 락스에 넣으면?
락스 <laughs> 잘 모르겠다 내가.
<laughs>
여보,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알지? 바로 스티커야.
난 좋은데.
왜?
재밌잖아.
아, 진짜?
뭔가 그 마무리하는 느낌?
보통 다 싫어하거든? 이게 왜냐면은 레고에 프린팅이 돼서 나오잖아? 훨씬 더 퀄리티도 좋고 내 수고도 덜어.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꼭 있어. 레이싱 시리즈에 되게 많거든? 로고, 브랜드 로고 들어가야 되니까. 근데 이거 붙일 때 진짜 힘들지. 그래서 레고 할 때 빡치는 유형 번외로 요 스티커를 난 꼽고 싶어. 내가 가장 빡쳐하는 것 중 하나야, 여보. 헬멧을 벗기고 싶어.
헬멧만.
<laughs> 나는 헬멧을 벗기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. 근데 <laughs> 간혹 헐렁헐렁한 애들이 있어. 얘가 더 짱짱한 거지.
그럼 얼굴 어떻게 빼? 그러면?
그래서 이거 가지고 막 이빨로 막 빼고 막 엄마 거 쪽집게 가져와가지고 막 이렇게 빼다가 여기 다 이렇게 이음새 다 박살나고 막 그러거든.
어.
이건 진짜 약간 근데 레고 사출 문제인 것 같아. 너무 여기가 딱 맞으니까. 그리고 이 헤드 쪽에 잉크가 묻어 있으면 더 이게 헬멧 같은 거 끼우면 더 딱딱해지거든.
아.
근데 이거 막 잘 몰라가지고 막 이빨로 빼다가 또 이빨 깨지니까 조심해야겠지? 자, 하나라도 공감 가는 짜증나는 유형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한 사람의 블록 덕후가 생기면 성공! 다음에 만나요. 굿바이. 아, 이거.